바닷가에 산책도로가 있어서 클리프 패스 걸어볼까 합니다. 흐리고 이쪽에 보면 맑고 날씨가 왔다 갔다 해요. 우스님 마음처럼 왔다 갔다 합니다. 저 멀리 바닷가 파도가 보이는데 계속 뭐 이렇게 밀려오는, 어머나! 봤어? 아니, 파도가 어떻게 뛰쳐오를 수가 있어? 음, 그렇게 이제 계속 밀려오는 파도는 아니고 한 번씩 두 번씩 크게 밀려오는 파도예요. 이곳에서 고래도 볼 수 있다고 하는데 뭐 고래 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우와. 파도 근처로 한번 다가가 보겠습니다. 와, 잘 봐라, 잘 거래. 와, 음, 와. 파도가 저, 저 가까이서 보면 한 십몇 미터 정도 이렇게 쫙 크게 올라가는 것 같아. 아, 사람 키 정도가 아니고 걷고 있는데 경치가 뭐 말해 뭐, 뭐 합니까? 경치는 숨막히죠. 근데 이제 여기에 오면 그 저쪽 바다에 고래들이 이제 많이 온다 그러더라고요. 특히 뭐 칠월도 그렇고 특히 뭐 팔, 구, 시월 뭐 일월, 십일월 뭐 이런 곳에 고래들이 많이 온다고, 예, 해서 우스님이 지금 고래를 찾으려고 아주 혈안이 되었습니다. 예. 파도가 굉장히 센 파도라서 파도 구경만 하고 있어도 시간이 잘 가요. <laughs> 아까 우스님하고도 그런 얘기를 했는데 일단 사람이 서서 있다가는 그냥 큰일 날 파도인 건 맞아요. 사람의 힘으로 어떻게 막을 수 있는 그런 파도가 아니라서.
고래들의 생태에 대해 좀 알아요?
우리 남극에서 우리 박사님들에게 그 고래들 좀 배웠잖아요.
저는 기억나는 건 고래가 그 이빨이 빗자루 같았던 거.
네. 어?
빗자루 같은 이빨을 가지고.
아, 그래서, 그래서 그, 어, 의외로 고래가 물고기를 잡아먹는 게 아니라 크릴을 잡아먹잖아요.
네.
근데 물론 그 고래 중에서 예전에 그 범고래 같은 것들은 가끔 뭐 펭귄을 먹은 적도 있다고, 그런 적도, 어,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 예. 하지만 기본적으로 고래들은 크릴을 먹습니다. 크릴은 새우처럼 생긴 건데 새우는 아니에요. 음, 새우와 종은 다릅니다.
그리고 그 크릴은 빙하에 있는, 빙하가 녹아서 빙하 속에 있는 플랑크톤들이 자라면 그것들을 크릴이 먹고 다시 그 크릴을 고래라든지 펭귄들이 먹죠. 물개들도 먹고. 그래서 크릴이 굉장히 이제 지구 생태계에서 엄청 중요한 개체예요. 예, 크릴이 자라서 이렇게 고래까지 가는, 그렇게 자연 생태계 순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뭐하냐?
우스님이 고래에 대해 알아요라고 해갖고 지금 차단이 난 거잖아요. 오, 오, 오. 날씨가 변덕스럽다고 해야 되나? 맑다가 흐리다가 맑다가 흐리다가 지금은 또 날씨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렇게 그 절벽에 있는 길들을 따라서 이렇게 쭉 가는 곳이고, 그 절벽의 길들을 따라가면 예쁜 경치들이 나옵니다. 근데 어, 지금 이 부분은 이제 파도가 좀 약한데 어떤 부분은 파도가 굉장히 강해서 정말 큰일 날 파도들 꽤 있어요. 길이 나름 이렇게 잘 닦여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우스님도 있습니다. 들리는 소리라고는 한 칠십 퍼센트 파도 소리, 한 십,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바람 소리, 가끔씩 새소리. 가다 보면 벤치들이 꽤 있어요. 바다멍, 파도멍 하기에 좋도록 계속 벤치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여기도 네, 벤치가 있습니다. 도시락 싸갖고 와서 샌드위치 까먹기에 딱 좋은 벤치네요. 아침에 비도 좀 왔었는데 다시 해가 비쳐서, 네, 해가 뜨니 산책길에 어울리는 아침 날씨가 되어버렸네요. 날씨가 다시 흐려졌어요. <laughs> 구름이 많아서.
그리고 이 클리프 패스의 이 왼쪽 편, 오른쪽 편에는 계속 바닷길이고 왼쪽 편에는 집들이 많아요. 집, 에어비앤비 같은 것도 많고, 저희도 에어비앤비로 방 얻었는데 저희가 하루에 한 팔만 원 정도로 얻은 방이에요. 근데 저는 굉장히 만족합니다.
퍼펙트합니다.
네. 아, 클리프 패스에서 빠져나와서 이제 저희는 예, 이쪽 허머너스의 어, 마을 입구로 동네로 들어왔습니다. 예, 지금 허머너스 동네를 보고 계십니다. 동네 분위기는 이런 식입니다. 그다지 그 길도 복잡하지 않아서 잠깐 한두 시간 정도 이렇게 산책하면 길 익힐 만큼 작은 동네예요. 작은 동네는 아니다. 예, 뭐 그렇게 복잡한 곳은 아닙니다.
이게 연길로 가. 많이 와.
어? 어? 비가 많이 온다. 잠깐만.